자, 다음 사연은 여기 짧은 사연인데 이거 강아랑 시간 봐주실래요? 강상훈.
네.
예.
강장우님, 25살 남자입니다. 일을 하면서 짝사랑하게 된 여자가 있는데 소심해서 2년 동안 고백도 못하고 바라보고만 있습니다. 사실 제가 고백을 망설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남자처럼 약간 남자니까.
저보다 연상인데요.
그렇지.
차이가 좀 납니다. 7살 차이. 그녀는 올해 32살. 결혼을 생각하고 연애를 할 나이죠. 그래서 절 결혼 상대로 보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저도 준비도 안 돼 있지만 그렇다고 고백조차 못하고 포기하는 건 한심하지 않나요? 뭐라고 고백을 해야 성공할까요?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7살 연상을 짝사랑한다. 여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7살 연하가.
완전 저는 감사하죠.
예.
전 아직까지는 제가 그래도 나이가 20대 중반이라서 저보다 7살 어린 친구들이 지금 고3,
음.
21살이에요.
21살인가?
20살.
21살, 20살.
그럼 20살이라고 쳐요.
20살이죠.
어른이에요.
근데 아직은 제가 만약에 32살이라면요.
네.
25살 대환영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꼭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홍진호 씨 어떻습니까, 이거?
저는 뭐 남자분들도 연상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고 또 연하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제가 어릴 때 연상을 많이 만났었어요.
음.
실제로 지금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제가 굉장히 좀 나이 차이가 그때 한 뭐 4-5살 나는 누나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굉장히 대시를 했거든요.
어. 네. 음.
근데 그 누나가 사실 저를 굉장히 좀 어리니까 장난식으로 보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제 마음이 굉장히 순간에 그런 불처럼 예, 타오르다 꺼질 것처럼 좀 진지하게 안 봤죠.
음. 그냥 귀엽게만 봤구나. 예.
근데 저는 그때 굉장히 내 마음 진지하고 나 장난 아니다 이런 걸 어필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실제로 만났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이 친구도 정말로 좋아한다면은 이분도 그 나는 정말 지금 나이는 어리지만은 정말 남자답고 너무 좋아하고 정말 미래를 생각하고 있다 이런 거를 잘 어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럼요. 만약에 진짜 진심으로 좋아한다면 이 여자분이 결혼을 미룰 수 있어요. 뭐 32살이라고 결혼을 생각하고 연애할 나이긴 하지만 뭐 나를 좀 믿어달라.
아유, 네네.
조금 내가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려달라.
그렇죠. 예.
그렇죠.
뭐 그러면 조금 기다려줄 수도 있고.
또 요즘은 예전과는 다르게 좀 시대가 많이 좋아진 게 요즘에는 그 여성분들도 30 초중반 돼도 결혼 적령기가 아니에요.
예. 음.
맞아요.
요즘은 40 뭐 그때 돼서 결혼하시는 분 많고 해가지고
그럼요, 그럼요.
마흔이요?
예.
왜 그래 너 갑자기.
아, 방송이니까. 예.
예.
<laughs> 아, 예.
아이쿠, 아이쿠.
알겠습니다.
예.
<laughs>
뭐 대충 뭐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예.
요즘엔 정년기가 너무 이렇게 올라가서 괜찮습니다.
많이 올라왔죠, 그래도. 예.
예, 힘내렴 님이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고 듬직한 모습을 보여주며 고백을 하세요.
네. 그렇죠.
놓치고 후회하면 평생 후회합니다.
맞습니다.
전기한 씨도 그러셨고요.
아, 그렇죠.
네.
고백하세요. 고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